남자가 시계 버튼을 누르는 순간 모든 게 멈춰버렸습니다. 공중에 떠있던 물줄기가 그대로 정지했고 좋아하던 여자는 돌처럼 굳어버렸죠. 움직이지도 않은 채 남자는 깨달았습니다. 최근에 얻은 이상한 시계 때문이란 걸요. 다시 버튼을 누르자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. 바로 그때 남자는 알아차렸죠. 시계가 자신의 시간을 엄청나게 빠르게 만들어서 주변 모든 게 완전히 멈춰 보이는 것이었습니다. 게다가 미친 건 다른 사람을 만지기만 하면 이 능력을 전달할 수 있다는 거였죠. 가장 빠른 벌도 슬로우 모션처럼 보였고 평범한 사람들은 볼 수도 없는 걸 남자는 또렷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. 이 미친 능력을 손에 넣은 남자는 생각했죠. 평소엔 용기 없어서 못했던 걸 해보자. 남자는 그 여자를 데리고 거리로 나섰습니다. 첫 번째 타겟은 뭐든 참견하길 좋아하는 무서운 여경이었죠. 남자는 여경이 들고 있던 페인트통에 구멍을 뚫었습니다. 그러다 사람들을 호구 잡는 걸 좋아하는 수상한 중고차 딜러를 발견했죠. 여자가 아이디어를 냈고 둘은 함께 사람들을 하나씩 골탕 먹이기로 했습니다. 남자가 마침내 시간을 정상으로 돌리자 거리 전체가 개판이 되어버렸죠. 차 본네트는 열려 있었고 선풍기에서는 파란 페인트가 뚝뚝 떨어졌습니다. 코의 피어싱은 자전거 바퀴에 박혀버렸고 경찰차 의자는 떠돌이 개오줌으로 흠뻑 젖어 있었죠. 그리고 이 모든 걸 꾸민 주인공은 이미 자전거 타고 빤스런한 뒤였습니다. 이런 시계가 있다면 어떤 거부터 할 건가요?